큐앤에이 하겠다 해서.
아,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블이에요. 제 다이어트 영상 잘 보셨나요? 주변 친구들이나 평소 제가 디엠으로 많이 받았던 질문들을 정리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해주세요.
왜 이렇게 금방 빠지는가?
일단 제 이 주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체중이 떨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아무래도 제가 생리가 끝나자마자 다이어트를 시작했기 때문에 부어있던 것들, 수분량이 조금 빠져지면서 체중은 빨리 내려가는 듯하게 보였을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진짜로 체지방이 빠져서 체중이 내려갔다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수분량이 조금 빠진 거랍니다.
왜 돼지일 때도 복근이 보이냐?
<laughs> 약간 화나신 것 같은데 왜 돼지일 때도 복근이 보이냐?
아니.
제가 복부에 지방이 적은 이유는 사실 저도 몰라요. 뭔가 과학적으로 뭘 밝혀내거나 입증된 게 아니잖아요. 생각을 계속 해온 결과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일 년에 술을 마시는 날이 세네 번? 그 양도 칵테일 두 잔, 양주라 그러나요? 위스키? 두세 잔? 소주, 맥주는 거의 아예 안 마십니다. 화장실을 진짜 자주 가요. 평소에 제가 야채를 진짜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섬유질이나 유산균 같은 게 부족할 일이 거의 없는 상태로 저는 지내기 때문에 화장실을 굉장히 자주 갑니다. 또 하나, 제가 복부 자체에 힘을 줘서 배를 등 뒤로 납작하게 붙이고 다니는 습관이 있어요.
왜 쌀밥도 먹으세요? 현미밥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비키니 대회를 나간다거나 할 때 당연히 뭐 현미밥, 단호박 이런 것도 위주로 먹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대회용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유지하고자 하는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상태예요. 고기 같은 거 먹을 때도 어떤 부위인지도 모르고 소고기면 소고기 자유롭게 먹고 있습니다.
물은 얼만큼 마시나요?
물을 얼마큼 마셔야 된다 이런 강박이 있지도 않고요. 목표를 정해놓고 마시는 타입도 사실은 아니에요. 따져보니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운동할 때 중간중간 쉬는 시간, 수업 사이사이 할 수 있는 일이 물 마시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목마른 걸 진짜 못 참아요. 그래서 거의 텀블러를 이십사 시간 계속 들고 다니면서 물을 마시기 때문에 물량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먹고 싶은 게 생기면 어떻게 참아요?
무조건적으로 참는 것보다는 회원님들 식단 짜드릴 때도 내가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laughs> 정확히 인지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제품이랑 빵, 과자 끊는 걸 진짜 힘들어요. 요거트나 요플레를 먹더라도 그 제품의 종류와 양을 잘 조절해서 먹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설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서 당류가 높은 요플레도 있을 거고 비교적 낮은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항상 성분, 양을 중요시해서 먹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잘 되지 않는다, 조금 셀프 <laughs> 처벌을 내리는데 단 게 만약 먹고 싶으면 아예 반대, 쓴 거를 먹어버려요. 예를 들면 막 한약, 홍삼 이런 거를 먹어버린다든지 휘번뜩 정신이 차려지는 편입니다.
충동 식욕이 일어날 때 대처법이 있다면?
저도 사람인지라 카페에 갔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고칼로리의 디저트가 있어요. 그거 먹고 싶잖아요. 순간을 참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건 어떤 식으로 참느냐 하면은 제가 충동 식욕을 참았을 때 바로 보상으로 먹을 수 있는 대체 식사를 먹는 편이에요. 대신 대체 식사의 종류도 좀 양질의 것, 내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서 맛도 좋지만 영양가도 좋은 거. 충동 식욕을 참았을 때 바로 이어서 그걸 먹어버려요. 같은 경우엔 뼈해장국을 굉장히 좋아하고 <laughs> 굉장히 자주 먹습니다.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
음, 뭔가 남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의지로 그리고 정확한 목표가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 좀 오히려 내가 하고 싶은데 남이 못하게 할 때나 내가 하기 싫은 거를 누가 시켜서 할 때 이게 훨씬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식단 관리를 길게 해오는 팁이 있다면?
어, 제가 이번에 하면서 좀 느꼈던 건데 영상 기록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 저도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고 보여주는 건데 그 영상에 좀 이상한 걸 넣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큰 거예요. 그렇다고 영상 뒤에서 몰래 먹고 안 찍는 이런 거짓말을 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제 직업이 트레이너이자 필라테스 강사인데 맞지 않는 것들을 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유튜버인 척 하면서 영상 기록 자체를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주어터를 시작하고 평소 식습관과 차이점이 있다면?
체중이 이렇게 갑자기 늘어났을 때 저의 식습관을 생각을 하면은 밥을 먹고 나서도 배가 부른데도 불구하고 계속 뒤에 뭐를 먹었어요. 밥을 다 먹었는데도 어, 나 갑자기 요플레 먹고 싶어. 요플레 먹고 요플레 먹고 나면 어, 나 빵 좀 먹고 싶어. 빵 먹고. 식사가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아니라 거의 무슨 이십사 시간을 계속 먹는 것 같은 느낌? 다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게 밥을 먹고 나서 줄줄이 먹던 간식들이 없어졌고 양질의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다 보니까 화장실을 가는 시간이 굉장히 편안하다.
중량 운동에 포커스가 맞춰진 이유가 있나요?
음, 저는 근육이 정말 쉽게 안 붙는 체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의 목적 자체가 유지라기보다 그리고 다듬는 거라기보다는 근육 양 자체가 늘어났으면 좋겠고 볼륨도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어요, 저는. 이런 저에게 중량보다 효율적으로 근육량을 늘릴 수 있던 것은 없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유연성이나 뭐 지구력이나 협응력 같은 운동들을 등한시하는 건 전혀 아니고요. 저는 어차피 관절이나 몸이 기본적으로 튼튼하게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픈 날들이 생겨요. 그럴 때 틈타서 평상시에 못했던 운동들을 병행을 해줍니다. 요가를 한다든지 필라테스를 한다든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다이어트 콘텐츠가 진짜 많아요. 아무래도 우리는 건강관리도 그렇고 외적인 관리도 그렇고 우리의 관심사에서 끊어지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세요! 이게 정답입니다! 이런 해결책을 주는 사람은 아니고요. 사 년간 운동을 해보고 또 관리를 해보면서 제가 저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터득한 거예요. 저의 영상을 보고 나는 왜 저렇게 하지 못했지? 자책하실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모두 달라요. 저랑 똑같이 식사를 하신다고 해서 저랑 같은 양의 칼로리를 소모하면서 똑같은 대사가 일어나지도 않거든요. 우리는 직장도, 몸 상태도, 생활 패턴도, 체력도, 우선순위도 모두 다 달라요. 그러니 저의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사용을 하시고요. 각자 자신에게 맞는 식사와 생활습관 그리고 운동 방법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거를 왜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갖는 거예요. 그럼 꼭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